자, 다음으로 살펴볼 거는 평행이동한 함수의 정적분이라 그래서 일단 요 수식을 하나 볼 겁니다. 요 수식을 보면서 일단 납득을 할 거예요. 왜 요쪽 부분과 요쪽 부분이 같다고 할 수 있는지. 근데 납득하는 걸로 끝내면 안 되고 요걸 똑부라지게 정리해가지고 자, 요런 예에다가 적용까지 해줄 겁니다. 먼저 납득을 좀 해볼게요. 요까지만 봅시다. 일단은 이 fx라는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다 칠게요. 지금 y축 생략해놨어요. 자, 요렇게 지나가고 있다 칩시다. 그 상황에서 요 값은 넓이와 관련이 있죠. 적분하면 요 넓이 나오겠죠. 그 상황에서 요쪽식 봅시다. 자, 함수식이 뭔가 달라졌네요. 어떻게 달라졌죠? x 대신에 x-m이 투입됐어요. 그러니까 함수의 그래프가 m만큼 평행이동된 거예요. x축 방향으로. 근데 m이 지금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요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이동할 수도 있고 왼쪽으로도 이동할 수 있는 상황인데 m 값을 우리가 양수라고 가정하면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죠. 그렇죠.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으로, 자, 그림 너무 못 그리는데 그래 그려볼게요. 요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했다 칩시다. 자, 너무 못 그렸죠. 근데 지금 적분 구간도 아래끝 윗끝이 플러스 m 되면서 적분 구간도 지금 통째로가 요렇게 shift가 된 거예요. a 플러스 m, b 플러스 m. 함수의 그래프도 m만큼 옮겨져 있고, 그래서 결국에는 요 적분 결과는 자, 똑같은 모양 보면서 적분하는 상황이 되겠죠. 그러니까 계산 결과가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, 둘이. 자, 기하적으로 요 넓이와 요 넓이는 같으니까 평행이동 해봤자 넓이는 바뀌지 않죠? 자, 그림 너무 못 그려서 많이 이상해서 밑에 그림 봅시다. 자, 요 그래프가 평행이동한다 칩시다. 평행이동하는데 오른쪽에 안 그리고 밑에다 그린 거예요. 함수의 그래프 지금 평행이동 해 있고요. 함수식 보이죠? x축 방향을 m만큼 평행이동한 거예요, 지금. 그리고 적분 구간도 같이 m만큼 이동했어요, 따라서. 그러면 요 모양이 그대로 지금 요 위에 거랑 똑같을 거니까 그대로 옮겨진 거겠죠? m이 양수란 가정하에 오른쪽으로 그대로 이동한 거예요, 지금. 요 모양이. 요 선들로 둘러싸인 도형이. 그러니까 당연히 계산 결과는 똑같을 것이다 라고 기하적으로 이해해 줄 수 있겠고, 함수의 그래프가 x축 위쪽으로 지나갈 때가 아니라 아래쪽으로 지나갈 때 생각해 볼까요? 아래쪽으로. 자, 그때도 마찬가지예요. 요 결과는 어떻게 되죠? 넓이랑 관련이 있어요. 마이너스 넓이죠? 자, 요 함수의 그래프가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했다 생각해 보세요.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합니다. 자, 그림 너무 못 그리는데 또 그려볼게요. 자, 요렇게 되겠죠. 적분 구간도 shift가 되는 거예요, m만큼. 자, 따라서 적분 구간도 옮겨감으로써 요 모양이 그대로 지금 m이 양수란 가정하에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거예요, 지금. 그래서 요 면적이 요 면적하고 똑같겠죠? 그래서 계산 결과는 넓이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똑같을 수밖에 없어요, 계산 결과가. 마이너스 요 부분의 넓이, 마이너스 요 부분의 넓이. 똑같으니까 넓이가 계산 결과가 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 충분히 납득되시죠? 기하적으로 일단 이해를 해봤고요.
뭐 이게 수식으로도 증명이 가능해요. 근데 이제 치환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치환 적분은 수학2 범위를 벗어나서 수식으로 증명하지 않겠지만 요 기하적 이해만으로도 지금 우린 충분하고 납득해 볼 수 있는 상황이죠. 자, 그럼 여기서 멈추지 말고요. 똑부러지게 정리해서 얘에다 적용해 볼 건데 어떻게 정리하냐? 적분 구간이 플러스 m이 되면, 자, 윗끝 아래끝 적분 구간이 플러스 m이 되면 수식으로 봤을 때 x 대신 x 마이너스 m이 들어온다 라고 생각하면 편해요. 자, 다시요. 적분 구간이 플러스 m이 되면 수식으로 봤을 때 x 대신 x 마이너스 m 들어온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. 반대로 가는 것도 가능해야 됩니다. 자, 적분 구간이 m만큼 빠지게 되면은 x 대신 x 플러스 m이 들어오는 거예요. X 플러스 m이 들어와서 마이너스 m과 상쇄됐죠, 지금. 그렇게 자, 우리가 정리를 해주면 돼요. 아시겠죠? 그 얘에다 적용해 볼까요? 얘와 얘가 결과가 같다는 걸 일단 납득을 먼저 해봅시다. 적분 구간 봤더니 2씩 빠져있죠? 자, 수식 봤더니 x 대신 x 플러스 2 들어가 있습니까? X 플러스 2 들어가면 마이너스 2랑 2랑 상쇄돼가지고 x 세제곱 되는 거 맞죠? 어허, 적분 구간 2 빠졌고 수식은 x 플러스 2가 x 대신 들어갔네. 같을 수밖에 라는 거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 납득되시죠? 그럼 반대로도 적분 구간이 2씩 지금 늘어났어요. 윗끝 아래끝 모두. 자, 그럼 x 대신 x 마이너스 2 들어갔습니까? 들어갔네요. 그러면 결과적으로 같다는 거예요. 자, 납득하는 걸로 충분하지 않고요. 우리가 요런 그 계산을 해야 될 때 요렇게 바꿔서 계산할 수 있어야 된다가 최종 목적이에요. 일단은 자, 이해하는 거와 별개로 요렇게 지금 된 수식을 계산해야 될 때 이렇게 바꾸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. 사서 고생하는 꼴이잖아요. 근데 요렇게 돼 있는 걸 요렇게 바꾸는 거는 굉장히 계산 절차를 간소화시킬 수 있긴 해요. 간단한 얘기긴 하지만 지금 x-2의 세제곱부터가 부정적분 생각이 조금 귀찮잖아요. 그럼 이걸 x세제곱으로 만드는 겁니다. 수식에다 x 플러스 2를 집어넣는다 생각하면 되죠. 그러면 수식에 x 플러스 2를 집어넣었으니까 적분 구간은 빼기 2씩 해주면 돼요. 그러고 나면 덤으로 그 아래 끝이 0이 됩니다. 기분 좋죠. 자, 부정적분 생각하기도 너무 편하고, 그리고 아래 끝에 0 보이니까 너무 좋고. 자, 그럼 이제 기분 좋게, 요때보다 훨씬 기분 좋게 부정적분을 아마 손이 벌써 적고 있을 겁니다. 4분의 x 4제곱. 자, 홀가분하게 아래 끝이 0이기 때문에 대입할 필요 없고 2가 나오니까 2가 들어가서 최종 결과 4가 되겠죠. 요렇게 이제 적분하는데 요 내용을 적용해 줄 수 있는 단계까지 잘 봐둡시다.